하나는 감사부장으로 회사에 들어서며 긴장된 표정으로 사무실을 둘러본다. 직원들은 그녀의 등장에 놀란 듯 시선을 피하고 하나는 이제부터 모든 것을 철저하게 감사하겠습니다. 해성그룹의 진실을 밝혀내는 것이 제 임무입니다. 라고 단호하게 선언한다. 그 순간 세영은 자신의 사무실에서 불안한 표정으로 이건 감사가 아니라 복수야. 구하나가 나를 노리고 있어. 라고 중얼거린다. 그녀는 직원들과의 대화 중 불안한 기색을 감추지 못하며 이런 상황에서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겠어 라고 생각한다. 여진은 하나가 감사부장으로 나선 사실을 알게 되자 불안에 휩싸인다. 구하나가 복수할 생각이구나. 이건 절대 용납할 수 없어 라고 다짐하며 자신이 과거에 저지른 일들이 드러날까 두려워한다. 그녀는 명지에게 구하나가 우리를 무너뜨리려는 걸 알겠어. 어떻게든 막아야 해 라고 말한다. 명지는 은총이 유학 보내는 건 어때요? 물리적으로 떨어뜨리면 안전할 거예요 라고 제안한다. 여진은 그렇게 되면 은총이 내 손에서 멀어질 수 있어 라고 걱정하지만 명지는 그게 우리가 살아남는 길이에요. 지금은 선택할 시간이 없어요 라고 말하며 여진을 설득한다. 세영은 하나의 감사가 시작되자 자신의 사무실에 사람들이 들이닥친다. 이게 무슨 상황이야? 이건 감사가 아니라 내게 복수하는 거야. 라며 분노한다. 직원들은 세영의 과거 갑질을 조사하기 위해 모인 것이고 세영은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라고 반문한다. 하나는 당신의 행동이 이렇게까지 이끌었어요. 이제는 그 대가를 치를 시간입니다. 라고 차갑게 응수한다. 세영은 내가 이 회사의 사람이라는 걸 잊지 마. 당신이 아무리 복수해도 이곳의 주인은 나야. 라고 소리친다. 하지만 직원들은 세영의 태도에 실망하며 이제는 우리가 당신을 조사해야 할 시간입니다. 라고 말한다. 여진은 하나와 지석이 과거 무너뜨린 회사 대표의 자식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 경악한다. 니들 목적이 뭐냐? 회사라도 먹겠다는 거야? 라고 따지며 불안한 기색을 드러낸다. 지석은 우리의 목적은 복수입니다. 당신이 저지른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할 거예요. 라고 단호하게 말한다. 여진은 복수를 위해서는 어떤 수단도 가리지 않겠다는 거냐? 라며 위협을 느끼지만 지석은 당신의 과거를 감추기 위해서라면 우리를 막을 수 없을 거예요. 라고 경고한다. 해성 호텔에 대한 불매 운동이 시작되며 세영은 이런 일이 벌어질 줄 몰랐어. 구하나가 이렇게까지 할 줄이야 라고 당황한다. 명진은 이제는 우리 손자가 위험해질 수 있어요. 은총이 유학을 가야 해요. 라고 주장한다. 여진은 이런 상황에서 은총이 유학을 보내면 내 손자에 대한 사랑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될 거야. 라고 반발하지만 명진은 그게 아니라면 더 큰 위험이 기다리고 있어요. 라며 계속해서 설득한다. 하나는 성호와 함께 여진의 약점을 파악하기 위해 계획을 세운다. 여진의 과거를 밝혀내면 그녀를 무너뜨릴 수 있어요. 그리고 그때 은총이를 되찾을 거예요. 라고 결심한다. 성호는 조심하세요.
여진은 결코 만만한 상대가 아닙니다. 라고 경고한다. 하나는 나에겐 지석이와 함께할 계획이 있어요. 복수는 우리 가족을 지키기 위한 것이니까 라고 다짐하며 각오를 다진다. 극말미 세영이 하나에게 너 진구를 어떻게 할 거야? 라고 묻는다. 하나는 진구는 내 복수의 일환이야. 그를 통해 모든 것을 드러낼 거야. 라고 대답한다. 세영은 너가 그렇게 나를 위협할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도전하지만 하나는 이제 시작일 뿐이야. 당신의 모든 비밀이 드러날 거예요. 라고 경고한다. 여진은 구하나가 내 손자 은총이의 행복을 빼앗으려 한다면 나는 절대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라며 결단을 내린다. 그녀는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구하나를 처치할 거야. 라고 다짐하며 강한 의지를 보인다. 이처럼 칠십팔 회는 각 인물들의 갈등과 복수의 서막을 알리며 긴장감 넘치는 전개와 강렬한 감정선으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을 예정이다. 앞으로 어떤 반전과 사건이 벌어질지 기대감이 고조되며 드라마는 더욱 흥미진진하게 이어질 것이다.